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새벽 서울 미아동 뒷산에 짙은 안개가 내려앉았습니다. 그 안개 속 풀밭에서 젊은 남자의 시신이 발견되며 마을은 갑작스러운 공포에 잠겼습니다. 이튿날 아침 신문 일면에는 미아동 총격 사망 사건이라는 제목이 실렸습니다. 며칠 뒤 경찰 조사실에는 한 남자가 앉아 있었고 그는 사망자의 친형인 장영수였습니다. 책상 위에 놓인 찢어진 가족 사진 한 조각이 모든 걸 말해주듯 그날부터 이 가족의 이야기가 총성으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장영수와 장충수 형제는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함께 자라며 서로에게 전부였습니다. 그러나 부모가 세상을 떠나자 스물도 안 된 장영수가 어린 동생을 책임지게 됐습니다. 그 무렵 장충수는 물건을 훔치기 시작했고 금세 거리에서 돈을 빼앗는 일로 번지며 형의 걱정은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. 형은 몇 번이고 달래봤지만 동생의 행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. 그때부터 식탁 위의 대화는 사라지고 집안엔 긴장과 침묵만 남았습니다. 어느 날 장충수는 식칼을 들고 가족을 위협하며 돈을 내놓지 않으면 모두 죽이겠다고 소리쳤습니다. 형수와 아이는 벽 쪽으로 몰려가 숨었고 그 공포는 어느새 일상이 됐습니다. 그날 이후 장영수의 팔엔 동생이 휘두른 칼에 남은 상처가 여섯 군데나 새겨져 있었습니다. 결국 그는 교사 일을 내려놓았고 가족은 장충수를 둔 채 짐을 싸서 집을 떠났습니다. 더는 함께 살아갈 자신이 없었습니다. 좁은 하숙방의 밤마다 그는 문이 열릴까 잠을 설쳤고 불안이 점점 심해졌습니다. 얼마 뒤 장충수는 돈을 요구하며 편지를 보냈지만 형은 그 편지를 불태웠고 불타오르는 불길은 비극의 시작이 되었습니다. 다음날 아침 장충수는 분노에 가득 찬 목소리로 형의 집 문을 거칠게 두드렸습니다. 문이 열리자 그는 칼을 들고 들어와 형수를 향해 폭력을 휘둘렀고 형은 아무 말 없이 지갑에서 천 원을 꺼내 건넸고 그건 형의 마지막 인내였습니다. 밤이 되자 형은 오랜 친구 이서감이 일하는 주물 공장을 찾아갔고 두 사람은 말없이 마주 앉아 술잔을 채웠습니다. 공장 안엔 침묵만 남았고 그 침묵 속에서 두 사람의 결심이 굳어졌습니다. 이서감은 군에서 제대할 때 가져온 낡은 권총을 꺼내 보였고 그 순간 장영수는 오래 미뤄왔던 마음을 굳혔습니다. 이월 십이일 오전 여덟 시 수원역 플랫폼에서 형제는 마주섰고 반가움 없이 열차에 올랐습니다. 형은 돈을 마련해 주겠다는 말로 동생을 안심시켰고 장충수는 아무 의심 없이 그를 따라 나섰습니다. 잠시 후 그들이 도착한 곳은 서울 홍인동의 무허가 하숙집이었습니다. 장충수는 그곳에 맡겨뒀던 운전면허증을 돌려받으며 잠시나마 경계심을 풀었고 그 사이 장영수는 하숙집 주인과 짧은 대화를 나눴습니다. 그때 사전 공모에 가담한 이서감이 합류했고 세 사람은 말없이 걸었습니다. 걷던 중 장영수가 아버지 묘소에 들르자고 말하자 장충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들은 미아동 뒷산으로 향하는 오르막길을 천천히 올랐고 묘비와 잡초가 뒤섞인 공동묘지 언덕에 다다르자 세 사람은 풀밭 위에 앉았습니다. 잠시 후 장영수가 조심히 입을 열어 이제 그만 다시 시작하자며 동생에게 마지막 설득을 시도했습니다. 그러자 장충수는 거칠게 욕설을 퍼부었습니다. 언성이 높아지면서 두 사람의 대화는 싸움으로 번졌습니다. 그때 장충수가 다시 돈을 요구하며 한 달에 칠천오백 원을 내놓으라고 했고 그 한마디가 형의 인내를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. 장영수의 표정은 단단히 굳었고 장영수는 천천히 고개를 들더니 아무 말 없이 이서감을 향해 눈짓을 보냈습니다. 이서감은 군에서 제대할 때 보관해온 권총을 주머니에서 꺼냈습니다. 장충수는 아직 아무것도 모른 채 웃고 있었고 형은 굳은 표정으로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봤습니다. 방아쇠 위로 손가락이 천천히 걸리며 곧 첫 발의 총성이 터졌고 총탄은 장충수의 머리를 관통했습니다. 곧이어 두 번째 총탄도 머리를 향해 박혔고 풀밭 위로 붉은 피가 번졌습니다. 이어 세 번째 총탄이 복부를 관통하자 그의 몸은 바닥으로 쓰러졌습니다. 장영수는 고개를 숙인 채 눈을 감았고 그의 얼굴엔 후회도 분노도 남지 않은 완전한 정적만이 드리워졌습니다. 이서감은 권총을 닦은 뒤 피해자의 주머니를 뒤져 소지품을 꺼내 찢었고 곧 두 사람의 발자국이 언덕 아래로 사라졌습니다. 이월 십삼일 아침 경찰은 미아동 뒷산 풀밭에서 차갑게 식은 장충수를 발견했습니다. 며칠 뒤 신문 일면엔 형, 친동생 권총 살해 라는 제목이 실렸고 사회는 충격에 잠겼습니다. 이월 십오일 조사실에 앉은 장영수는 담담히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. 장영수는 후회하지 않는다며 진술에 서명했고 그의 목소리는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이후 사건은 차갑게 기록으로 남았으며 한때의 가족은 그렇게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. 장영수의 팔에는 아직도 깊은 상처 자국이 남아있었고 그 상처는 지우려 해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그는 그 상처를 천천히 쓸어내렸고 오래된 통증이 다시 살아나는 듯 마음이 떨렸습니다. 탁자 위의 가족 사진은 이미 흑백으로 바래 있었으며 함께 웃던 시간들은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. 그날의 총성은 바람에 섞여 아무 흔적 없이 흩어졌습니다. 그리고 기록 보관소엔 한 장의 사건 기록으로 꽂혔고 짧은 이름 아래엔 결코 짧지 않은 비극이 남았습니다. 그날의 범죄의 목소리였습니다.